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반려식물 그 중에서도 안스리움 아이보리 색깔. 지금 이게 모자 화분에다가 안스리움을 심은 지가 한 삼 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풍성해지고, 어, 요는 물구멍이 없는 데에다가 리치소일로 심어 보니까 굉장히 유익하더라고요. 이제 이, 어, 안스리움은 주로 이제 나무에 뭐 돌에 뭐 기생해서도 크지만 그거보다는 이제 우리가 화분에다가 많이 유통이 되고, 이제 개업집이나 아니면 집들이나 아니면 인사이동 때 많이 이렇게 배달도 하고 그러죠. 그리고 계속 일 년 내내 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계속 올라와요. 근데 보통 재배 온도는 광범위합니다. 이제 여름에 이렇게 잘 크죠. 봄, 여름, 가을에. 보통 이십 도에서 삼십 도까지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알고 있어요. 보통 어느 교본에 보면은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뭐 이십오, 육 도 한데, 길게 이십 도에서 광범위하게 제가 표현할 때 이십 도에서 삼십 도. 우리의 가정 환경이 보통 이십오 도 이쪽 저쪽 하면은 좋죠. 여름에는 막 덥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래서, 어, 반그늘, 반양지에서 이렇게 크고, 어, 원래 꽃은 이것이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꽃이죠. 꽃인데 이제 꽃의 받침이 있어가지고 새 이렇게 잎이 올라오면서, 그래서, 어, 포기 나누기로 번식을 많이도 하고, 그 다음에 조직 배양으로도 많이 번식하는데, 이번 시간에 한 삼 년 되니까 포기가 꽉 찼어요. 그래서 한번 저도, 어, 전에 포기 나누기는 해봤지만은 많이 꽉 차가지고, 어, 새끼를 번식하는 거, 포기 나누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굉장히 마른 듯하게 안 떨어지잖아요. 이게 마른 리치소일로 막아진 화분에다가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자, 이제 뽑아 봤는데 약간 마른 듯하게 제가 이렇게 심었어요. 아니, 관리를 했습니다. 자, 보십시오. 뿌리를 한번 살살 털어 보겠습니다. 살살 이 리치소일로 심었습니다. 그 상태 한번 보고 한번 살살 뿌리도 약간 마른 듯 합니다. 지금 내가 저기를 물을 줄 주면서 키워요. 자, 뿌리가 굉장히 예, 좋죠. 잔뿌리들이 많이 났죠. 그 요는 보십시오. 이 포기, 포기가 굉장히 많아, 촉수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 촉수를 하나하나 한번 따서 한번 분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자, 한 삼 년 되니까 꽉 차요.
한번 찢어 보겠습니다. 아, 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차츰차츰 이게 포기수가 많잖아요. 한 촉 한 촉 이렇게. 그래서 한번 살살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자, 이런, 이놈 한 촉, 한 촉 나왔죠. 그 다음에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살살 해서 이제 한 삼 년 되니까 이제 뭐 영양도 그러겠지만 너무 깝깝할 것 같아요, 얘네들이. 그래서 이놈 하나짜리도 하나씩 하나 심으면은 또 몇 년 지나면은 꽉 차기도 하고 그래요. 자, 한번 내가 살살살 살살살 한번 몇 개나 나오는가 보고 한번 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띄면 돼요. 촉수를 이렇게. 지금 벌써 이놈만 해도 네 개, 네 개가 됐죠. 한 화분에서. 이쪽으로 한번 띄워 보겠습니다. 뿌리가 굉장히, 음, 새끼도 새끼 이렇게 새끼 이놈 또 두 개, 이놈 또 올라오네요. 꽃대가 이렇게. 그래서 이것은 어, 이렇게 작은 것들을 뭐 수경으로도, 수경으로도 가능합니다. 수경으로 있다가 제가 한번 이거 또 올리겠습니다. 또, 또 촉수 몇 개 나오는가? 벌써 네 개, 다섯, 여섯 개, 일곱 개, 이렇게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작은 것도 있고 한 열 개 정도 촉수가 나온 것 같아요. 한 화분에. 그래서 지금 내가 이때 이것은 원예용 상토 리치소일로 해도 됩니다. 집에 제게서 리치소일 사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별도로 원예용 리치소일이 있으면 리치소일로 하시고, 리치소일이 없으면 원예용 상토로 하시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한 것을 그냥 조금 끊어, 끊겠어요. 이렇게 좀 너무 긴 것은 제가 이렇게 끊고 여기다 심어 볼게요. 조금 더 큰, 끊을게요. 더 새뿌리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흙을 너무 많이 담아 놨네요. 자, 이렇게 해서 흙이 조금 모질려면은 자, 이렇게 좀 넣고 안스리움 포기 나누기에서 번식하는 겁니다. 많이 한, 한 뿌리 심어보고, 그 다음에 이것도 한 열 뿌리 이상이 나왔어요. 짠 것까지 하면은. 자, 이렇게 또 흙을 내가 담아놨는데 여러분들은 보기 좋게라고 흙을 이렇게 해서 끊어진 저기까지, 높이까지 두 개 한번 심어 보고요. 자, 이러면 뿌리가 너무 크죠? 이렇게 끊어, 여기 너무 큰 거 끊어주세요. 다 나옵니다. 너무 흙이 많으면은 약간 이쪽으로 놔뒀다가 자리 이렇게 돼서 이쪽으로 다시 뿌리가 돌출되어 있는 것을 속에다가 심습니다. 제가 세 개 작은 거, 작은 것입니다. 이거 또 한번 또 심어 보겠습니다. 약간 마른 듯하게, 이 안스리움은 약간 마른 듯하게 하면서 이제 스프레이, 스프레이로 잎에 여름이기 때문에, 예, 여름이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 잎을, 이불에다가 분주해주면 돼요. 공중에서, 공중에 있는 습을 빨아들이니까 여름에는 날씨가 높잖아요. 그래서 스프레이로 여름 같은 데는 날마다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거 끊고 한번 심어 봅니다. 여러분들도 안스리움이 너무나 오래돼서 너무나 오래돼서 꽉 찼다면은 이렇게 식구를 한번 늘려보세요. 작은 것은 작은 것대로 멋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것도 큰 거 좀 후대 끊어버리세요. 끊어버리고 이쪽에다가 한 여섯 개 정도 일단은 심는 모습을 여러분 앞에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심어 놓고 이 물조로로 물을 한번 이게 흙이 다져지게, 다져지게 이렇게 물을 주겠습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골고루 공극을 흙과 황토와 뿌리가 잘 붙게 공극을 없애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놓고 분주를 매일 해주세요. 이게 포기 나누기 하나 한 뿌리 가지고 지금 이렇게 안스리움을 이쁘잖아요. 이렇게 착생식물이기 때문에 이제 뭐 상토에다가 심었고, 리치소일 저, 저한테 사가신 분들은 리치소일에다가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발, 저그 반려식물 중에 안스리움. 안스리움은 특히 암모니아 가스, 공기 정화에 탁월합니다. 공기 정화에. 그래서 뭐 거실에도 놓고, 그 다음에 뭐 화장실에도 놓고 굉장히 여러모로 좋습니다. 공기 정화에 탁월한 사계절 계속 꽃피는 어, 안스리움. 좀 밝은 곳에다 놓아야 됩니다. 베란다나 거실이나. 자, 오늘은 제가 이 안스리움 너무나 포기가 차서 이게 식구 늘리는 포기 나누기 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알림 하면은 계속 정보를 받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